노조할 권리 인정 않는 재벌적폐 청산하라!
지난 유월 십오일 학습지 교사의 노조법상 노도, 노동자성을 인정한 판결이 내려졌음에도 여전히 교섭이 답보 상태에 있고 재능학습지 교사들은 여전히 아스팔트 위에서 투쟁을 이어가고 있다. 문제는 노동조합할 권리를 제대로 보장받지 못하는 노동자들이 비단 학습지 노동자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다. 택배 노동자, 대리운전 노동자, 퀵서비스 노동자, 방과후 강사 노동자, 가전제품 업체의 수리, 설치 수리기사, 물류기사 등 서비스 연맹에 조직되어 있는 특수고용 노동자들만 해도 이렇게 다양하다. 더욱 염려되는 것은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을 기반으로 하는 플랫폼 산업이 점점 확산되어 가면서 여기에서 파생된 노동자들 또한 특수고용 형태로 일을 하고 있는 탓에 특수고용 노동자들이 얼마나 늘어날지 가늠조차 할 수 없는 현실이다. 하나, 특수고용 노동자의 노동기본권을 정부가 책임지고 보장하라. 하나, 특수고용 노동자 노조할 권리, 노조법 이 조 개정을 실현하라. 이상입니다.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